23번입니다. 23번. 문제는 뭐냐면 23번 proposition. 어떤 각이 주어졌어요. 이 각이 주어졌어요. 지금 각 C라는 게 주어졌어요. 근데 직선이 AB가 있는데 그 점 AB의 어떤 한 점에서 요 각각 이 각의 크기와 똑같은 각을 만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각과 같은 것을 duplicate 하라는, 복사하라는 거예요. 복사. 이 각의 크기와 같은 것을 한 직선의 어떤 점에서든 복사를 해보자라는 거죠. 한번 해보죠. 작도하는 건데 그건 22번째 그 전에 했던 것들을 잘 참고하면 돼요. 근데 이제 다른 거는 그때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그 변과 같은 삼각형을 그릴 수 있었었어요. 여기서는 세 변이 없죠. 그렇죠? 각만 주어져. 각을 복사해야 되는데 그러면 변 하나 만들면 돼요. 이렇게 임의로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A, B, C, D, E라고 놓을게요. D, E. 그렇죠? 그러면 요 세 변하고 길이가 같은 것들을 만들면 되죠. 만들되 어떻게 만드냐면 이 각하고 같아야 되니까, 그렇죠? 여기가 이제 예를 들면 여기가 A2만큼 잘라내고 A만큼, 그 다음에 C2만큼 A를 E prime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CD만큼 이만큼 잘라내고 여기가 D, CD만큼 D prime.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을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 각이 SSS 합동이 돼버리니까 이 각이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세 변, 이 문제 핵심은 이전에 22번째 것 명제를 잘 했다고 하면 어렵지 않죠. 근데 삼각형을 임의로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CD를 먼저, CD를 A를 끝점으로 해가지고 그려보죠. CD를 A를 끝점으로 해서 그려보죠. CD를 CD, AB가 길잖아요. 직선에 CD만큼 잘라내는 거예요. 그러면 연결시키죠. 두 점을 연결시켜요. 그렇죠? 그리고 정삼각형을 만들어요. A에서 C까지, C를 중심으로 A까지. 그러면 만나는 점에 정삼각형이 그려지죠. 그 다음에 이 직선을 연장시키죠. 쭉 연장시켜요. 그리고 이 직선도 쭉 연장시켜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C하고 E잖아요. CE, 아니, CD의 길이잖아요. CD. 그러면 CD 길이만큼 C를 중점으로 해서 원을 그리죠. 이렇게. 그죠? 이 연장된 선하고 이 원하고 만나는 게 있죠. 요 점이죠. 요 점. 요 점만큼 여기서 길이를 잘라내죠. 요 점만큼.
여기를 잘라내죠. 그러면 이 연장된 직선 여기서 만나잖아요. 요 점. 그렇죠? 요 점이 지금 여기를 A, 여기를 A, B, C, D, E, F라고 하면, 이 점을 F라고 하면, 그렇죠? AF의 길이는 지금 CD의 길이와 같죠. 맞죠? 그럼 이 직선 안에다 올려놓는 거죠. AF를 AF 길이와 같은 AF만큼, 그러면 여기가 또 점이 생기죠. 요 점이 생기죠. A, B, C, D, F, G라고 하죠. 그러면 지금 AG가 CD하고 길이가 같아요. AG가 CD하고 길이가 같아요. 나머지 부분 지저분해지니까 이제 나머지를 위해서 이걸 다 지우겠습니다. 잠시만요. 2로 쓰는 게 이게 쉽지가 않네요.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한 거는 AG가 뭐와 같아요? CD하고 같았죠. 이제 G를 끝점으로 해가지고 CE하고 같은 점을 찾아요. 같은 방법으로 찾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네, CG를 연결해서 정사각형을 만들고 또 연장을 하고 CE만큼 길이를 잘라내고 또 새로 꼭지점 만들어진 꼭지점에서 또 이만큼 잘라내고 여기 연장선하고 만나가지고 여기를 연결시키면 되겠죠. 했더니 CE를 CE만큼 잘라냈더니 이만큼 됐어요. F, G, H. 그리고 H를 끝점으로 해서 DE만큼 잘라내요. DE만큼. 그렇죠. 여기를 HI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AG는 CD하고 같고 또 GH는 뭐하고 같았어요? GH는 CE하고 같고 또 HI는 ED하고 같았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삼각형을 만들면 되죠. G를 중심으로 해서 이만큼, 또 H를 중심으로 해서 I만큼 이렇게 만나는 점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GH하고 이 점을 우리가 새로 만나는 점 H, I, J라고 할게요. 그럼 GJ는 AG와 같죠. AG. 이거는 CD와 같았고 GJ가 되겠죠. GJ는 CD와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JH는 뭐가 같아요? HI하고 같았잖아. HI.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또 뭐와 같아요? JH하고 같고 JH는 뭐와 같아요? ED하고 같았죠. ED하고. 그 다음에 GH는 CG하고 같았었죠. 고로 이제 동일한 삼각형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이루는 대응하는 이 각이 서로 같다라는 거죠.